작년 4.15 총선 때 열심히 연설했던 이곳에 다시 오니 가슴이 정말 뜨겁습니다. 부산에 사는 죄인입니다. 제가 만난 청년들이 이렇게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똑같은 공부를 하고 똑같은 학교를 나와도 서울에 간 친구들보다 적은 보수, 적은 대우를 받고 있는 청년들의 아픔이 표현된 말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부산은 우리나라 수출의 90% 이상을 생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수치는 2%가 안 됩니다. 부산이 너무 어렵습니다. 부산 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번 선거는 경제 선거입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우리 부산이 일자리를 만들고 청년들이 찾아오는 마지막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덕신공항은 일자리입니다. 가덕신공항은 4차 산업혁명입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니 가덕신공항 하나 유치하는 것이 삼성전자 3개를 부산으로 가져오는 것보다 낫습니다. 가덕신공항이 들어오면 우리 화명동, 우리 북구, 우리 서부산은 부산 경제의 엔진이 됩니다. 그래서 부산은 싱가폴, 동북아의 싱가폴로 웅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김영춘 후보를 당선시켜서 힘있는 집권 여당의 후보를 시장의 일꾼으로 시켜서 가덕신공항을 만들고 부산 경제 반드시 살리기를 바랍니다. 이번 선거는 부산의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을 만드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김영춘의 진심, 박형준의 가식을 바라봐 주십시오. 우리 김영춘 후보는 YS의 적자였지만 3당 합당 이후에 민주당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영춘 후보는 재선한 서울 지역구를 버리고 우리 부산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영춘 후보는 굉장히 어렵다는, 모두가 어렵다는 이번 선거에 어떠한 책임도 지겠다고 나섰습니다. 김영춘의 진심을 바라봐 주십시오. 동시에 박형준 후보의 가식도 바라봐 주십시오. LCT 특혜 분양 의혹, 자녀 입시 청탁 의혹, 부동산, 국회 내 레스토랑 셀 수가 없이 너무나 많습니다. 까도 까도 끝이 없어서 까도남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박형준 후보가 당선되면 검찰 조사 받다가 시장 임기가 끝날 판입니다. 여러분, 가덕남 김영춘, 까도남 박형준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이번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김영춘 후보를 선택하셔서 부산 경제 살리고 반칙과 특권 없는 우리 부산을 미래 세대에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김영춘 후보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